오늘은 메뉴 이십 번 Hash Brown Potatoes with Bacon, Pepper and Onions라는 메뉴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게요. 어, 이거는 이제 이렇게 전투원들이 있네요. 그리고 뭐 똑같은 문구들 또 써져 있고 뭐 다를 건 없어요. 그 전에 메뉴들과. 이것도 뒤에 아무것도 없고. 근데 좀 더 빵빵한 느낌이에요. 이거는 전 것들하고 다르게. 일단은 hash brown potatoes, 그 해쉬브라운 감자 대 베이컨, pepper, onion. 되게 딱 보기만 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전하고 다르게 한번 뜯어볼게요. 음. 자, 또 안 뜯어지죠? 가위로 뜯어서 빼니까 또 이거 한 뭉치가 나오네요. 어. 자, 똑같이 beverage bag. 이제는 익숙하네. 그 다음에 발열팩, 그죠? 그 다음에 어, 이것도 오렌지 주스인데 타입 쓰리? 그 전엔 타입 투였던 것 같은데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똑같이 크래커. 아, 이제 크래커 물린다 진짜. 음. 딱딱한 거 크래커. 그 다음에 이건 치즈 spread. 음. 뭐 전하고 다르게 뭐 할라피뇨라든지 이런 맛이 첨가된 게 아니라 순수한 치즈 spread인가 보네. 말랑말랑해요 되게 이거는. 그 다음에 어, 이건 맛있겠다. Smoked almond. 어, 이거 그냥 그 아몬드 견과류 딱 봐도 진공 포장돼가지고 이렇게 쪽 빨아들였네. 그죠? 근데 몇 개 없어 이건. 그 다음에 이건 뭐야? 그래놀라가 있네? 이야, with milk and blueberries래. 그니까 여기에 그 우유를 타서 시리얼 먹는 거 아니야 지금? 야, 이거는 진짜 이건 꼭 먹어보고 싶네. 그죠? 시리얼이 똑같이 그대로 들어있어. 칼로리 이백사십 칼로리. 음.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스푼 튼튼한 거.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어, Filled French toast. 토스트인가봐요, 이게. 와, 이번 메뉴는 진짜 좋은데? 좋아하는 거 다 있잖아, 지금. 오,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오, 괜찮아. 이거 궁금하네. 그 다음에 이건 똑같이 다 그 사이드 메뉴들. 아, 메뉴가 아니라 그 뭐라 그래, 부속품들. 자, 휴지 들어있고, 물티슈 들어있고, 소금. 그 다음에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껌, 시나몬 맛이 나는 껌. 근데 한 다섯 번 정도 씹으면 금세 딱딱해져요. 그 다음에 커피에 타먹는 크림, 인스턴트 커피, 음. 그다음에 설탕, 그 다음에 성냥. 이건 다 비슷하게 다 들어있네요. 다를 거 없이. 음. 그 다음에 sleeve, Hash Brown Potatoes with Bacon, Peppers and Onions 라고 써져 있어요. 다음 마지막 메인 메뉴, Hash Brown Potatoes with Bacon 이라고 있죠. 야, 이번 거 진짜 괜찮다. 혜자다, 혜자. 그러면 이제 세팅을 해볼게요. 자, 세팅을 했어요. 일단은 또 메인 메뉴를 배워야겠죠? 바로 옆에 Tear here to use bag 를 찍고, 뭐야, 잘 안 뜯어져. 뭐지? 가위로 자를게요. 잘 안 잘라졌어요. 가위로 찍고, 여기에 메인 메뉴 Hash Brown Potatoes with Bacon을 여기 넣을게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보니까 물이 여기까지 다 골고루 묻어야 되더만, 안 그러면은 이렇게 밑, 밑에만 뜨거워지거나 그래요. 물이 묻은 부분만. 그래서 물을 좀 골고루 넣을게요. 일단 슬리브, 슬리브 가져와서 슬리브 담고, 또 여기를 넘치지 말으라고 적어는 있는데, 근데 그랬더니 별로 안 따뜻해진다고. 그래서 일단 물을 넣고 좀 골고루 묻혀야 될 것 같아요. 물을 좀 많이 넣었네. 이렇게 해서 제가 볼 때는 약간 흔들어서 물을 좀 이렇게 묻혀야 될 것 같아요. 발열팩에. 자, 그러면 금방 따뜻해질 거예요. 이러면 일단 이건 옆에 두고, 그러면 먼저 이거 아몬드를 먼저 한번 까볼까요? 오, 발열팩 물을 골고루 묻혔더니 벌써 부, 부글부글 끓는 소리가 나네. 음, 그동안 잘못하고 있었네. 일단 smoked almond. <clears throat> 오, 이렇게 생겼어요? 야, 이건 맛있겠다. 야, 음. 야, 맛있다. 이거 맛있어요. 말 그대로 훈제 향이 확 나요. 이건 진짜 맛있어요. 음, 계속 먹고 싶네. 아, 이제 크래커는 물려가지고 이제 못 먹겠다. 그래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꾸 도구를 쓰면 안 되는데, 이게 원래대로 해야 되는데, 언제나 그렇듯 큰 게 두 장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또 언제나 그렇듯 예쁘게 부서지지가 않습니다. 그쵸? 이렇게 됐고, 여기 치즈 스프레드를 찍어 먹을게요. 치즈 스프레드 가로로 찢어야겠어. 오늘은 아예 이, 여기 위에 색깔이 굉장히 노란색이네. 이번 거는 저번 거하고 좀 달라요.
음, 보이시죠? 여기? 그래서 한번 먹어볼까? 어, 냄새는 좋아. 뭐지? 왜 일본 거 치즈가 더 맛있지? 짜네. 먹다 보니까 짠 치즈예요. 짠 치즈. 짜다 짜. 음, 그래도 맛있어요. 배고파서 지금. 이렇게 먹고, 그 다음 궁금한 이 토스트, 프렌치 토스트. 야, 이거 진짜 궁금하네. 이건 따뜻하게 먹어야 맛있는 거 아닌가? 우와, 이게 뭐가 묻어있어요. 꿀 같은 거. 이게 뭐야? 네, 아, 역시 비주얼은 기대할 수가 없구나. 비주얼은 그렇긴 한데, Filled French Toast. 음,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잘라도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맛은, 아니 냄새는 그 호떡 냄새가 나요. 호떡. 음. 왜 다 음식이 뭔가 비슷한 맛이 나지? 제가 전에 먹어본 전투식량들 중에서 지금 이런 메뉴가 분명히 없었는데 이런 맛은 있었거든요. 또? 이거 먹어본 맛인데? 아, 잠깐 기대를 한 제가 잘못이었어요. 그냥 애플 시나몬 맛이 나는 눅눅한 빵 정도. 그냥 우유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네, 그런 거예요. 생각해보니 이번 메뉴는 우유가 있으면 좋겠네. 이것도 같이 타서 먹어야 되니까. 일단은 보여드려야 되니까 까볼게요. 그래도 지난번에 그 비건 메뉴에 비하면 얼마나 맛있는 거야, 이거. 감사하게 먹어야지.
어, 이거 <laughs> 먹어도 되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하얀 게 있네? 이건 그냥 블루베리일까요? 이거? 블루베리. 아, 블루베리가 아니라 그래놀라였지? 아, 맛은 볼게요. 고소해요. 그냥 진짜 시리얼인데 진짜 맛있네. 근데 왜 이런 시리얼 팔지를 않지? 그냥 이렇게 먹는 거 맞나? 이것도 바삭바삭해요. 지금 먹으니까 이 보라색 이것도 그냥 씹히고 땅콩처럼 이 흰 가루가 뭔진 모르겠는데 달달하네. 그냥 맛있네 이거. 우유 한번 가져와 볼게요. 우유에 먹어야 맛있겠다. 자, 우유를 가져왔습니다. 어, 뭔가 이것도 참신하네. 갑자기 전에 올린 영상 첵스 파맛이 떠오르네요. 드셔보신 분이 있으려나 모르겠네. 그거에 비하면 이거는 아, 감사한 거지. 정말 맛있지. 어, 우유 색깔도 변하네 이거? 변하고 있어요 우유 색깔이. 자, 우유까지 떠서 이렇게. 근데 원래 제가 아는 그래놀라는 아니, 우유 타서 먹어도 아, 턱이 아플 정도로 진짜 딱딱하더라고. 근데 이거는 그냥 바삭바삭 다 부서져요. 하나도 안 딱딱해요. 음. 시중에 파는 그래놀라도 이 정도면 돼도 좋겠다. 난 이건 되게 괜찮은데? 근데 왜 이렇게 자꾸 건강이 안 좋아지는 거 같지? 맛있습니다. 일단 이건 이만큼만 먹고 이제 메인 메뉴 가져와 볼게요. 또 골고루 안 익었네. 이 부분만 뜨끈뜨끈하고, 아 뜨거. 여기는 차가워요. 그래도 일단은 아, 역시 비주얼은 어쩔 수 없는가. <laughs> 자, 개밥이죠. 거의 뭐. 아, 이게 이제 베이컨이 다 섞인 건, 섞인 해쉬 브라운이라기보다 으깬 감자 같은 느낌이네. 그죠? 으깬 감자잖아. 이걸로 그냥 탄수화물을 보충하고 뭐 그런 거네. 어, 냄새는 되게 좋아요, 근데. 음. 역시나 맛이 비슷해. 이것도 뭔가 이 비슷한 메뉴가 들어간 건 다 맛이 비슷해요. 전에 전투식량 중에서 지금 먹어본 게 있는데 이것도 맛이 비건 메뉴에 들어가 있던 그 맛이에요, 지금 이게. 그 뭐였더라? 토르텔리니? 아, 실망이네 이건. 아, 진짜 전쟁이 빨리 끝나기만 기원하겠다. 아, 이건 아니잖아. 이게 제일 맛있네. 이거랑 아몬드. 아, 이거 진짜 별로예요. 집에서 그 해먹는 감자채 그거보다도 훨씬 떨어지고 맛없어요 이거. <clears throat> 와, 이거 별론데? 이게 제일 맛있네. 아, 참. 이거 먹으면서 갑자기 내가 뭐하고 있는 짓인가. 처음엔 그냥 전투식량이 궁금했을 뿐인데 그런 생각이 드네. 이건 먹으면 먹을수록 짜요. 엄청 짜.
<clears throat> 이거에다 치즈를 올려볼까, 이렇게? <clears throat> 음. 우유를 찍어 먹었구나. 음. 제가 기억이 이제 왜곡돼서 우리나라 전투식량 그 즉각 취식형 일형, 이형이었나 A형이었나 B형이었나 아무튼 그거 비엔나 소세지가 있고 그 메뉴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안 맞네, 먹으면 먹을수록. 그냥 이건 우유랑 그냥 달달함 때문에 먹는 거고, 이걸 맛있게 먹으려면 핫소스 같은 걸 뿌려 먹으면 맛있으려나? 우리 불닭볶음면 소스 있잖아요. 그거 뿌려 먹으면 그래도 먹을만 하겠다. 아, 냉장고에 있는데 그래도 정확한 리뷰를 위해서 네, 이건 여기까지만 먹고 물리니까 이 오렌지 주스 타입 쓰리에 대해서 한번 먹어, 먹어, 먹어볼게요. 말도 안 나오네. 음, 이것도 뭐 타입 쓰리든 타입 투든 똑같은데 그냥 약간의 핑크색, 약간의 핑크색의 가루. 근데 물을 부으면 바로 오렌지색. 그죠? 그리고 이렇게 먹어볼게요, 한번.
음, 변함없어요. 우리 문방구에서 파는 그 오렌지 알약 같은 그냥 그 군것질 과자 딱 그 맛이에요. 딱 그 맛. 그래도 그나마, 아이고 근데 좀 시다. 약간 셔요. 그래도 그나마 이거, 이게 좀 상큼함을 더해줘요. 그나마. 아, 저는 더는 못 먹겠습니다. 전 정말 나쁜 놈입니다. 음식을 자꾸 버리네요. 오늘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